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신문사 사장 여창환 신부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음에 정말 반갑고 고맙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대구 경북의 인연으로 이렇게 덕담을 나누면서 한 해를 맞고자 하는 이 자리에 참으로 좋은 자리이고 또 여러분 얼굴을 이렇게 뵙게 되니까 더없이 반갑습니다. 참 열심히 사시고 잘 지내시는구나 싶은데 원래는 뭔가 조금 마음 한켠에 무거운 점도 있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TK는 물론 나라의 올 한 해가 조금은 걱정스러운 면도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또 하나의 위기에 직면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위기는 세대 간, 계층 간, 보수나 진보나 이렇게 말하면서 자꾸 갈등이 커지고 오히려 반목하는 것이 커져서 그 골이 깊어진 것이 그 탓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 갈등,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우리는 흔히 그냥 같이 생각은 다르지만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자꾸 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정이 있으면은 반이 있게 마련이고 보수가 있으면은 진보가 있게 마련입니다. 진보가 있어야 또 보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함께 밀당을 하면서 보충하고 보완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 세상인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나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끼리 자꾸 갈등을 부추겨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올라오면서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대구 경북인들이 우리 TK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정말 화합하는 일일 것이고 그 화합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 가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상대방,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의 존재의 가치로, 존재와 그 가치를 인정하는 화합만이 이 사회의 갈등 구조를 구국의 에너지로 바꿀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 TK는 특히 나라가 어려울 때, 힘들 때마다 힘을 모으는 특별한 에너지가 있어 왔습니다. 사실 항상 좋은 시절만 보내지 않았던 게 사실이죠. 저는 저 멀리 신라시대에 삼국 통일을 이루었던 그 에너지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전달되고 있고, 국채보상운동이나 28 민주화운동, 또 지난번 제가 대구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IMF 위기 때 금모으기 운동, 이 모든 것이 대구에서 출발되었습니다. 대구 경북 사람들이 그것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함께 살아가는 화합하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었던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오늘 우리가 겪게 되는 조그마한 위기가 있다면 그 위기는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화합의 정신으로 극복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난해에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겠지만은 신공항 백지 기억나시죠? 백지가 되었다 그럴 때, 없어졌다, 사라졌다 할 때 얼마나 마음이 허탈했습니까? 그래서 저희 매일신문은 일면을 백지로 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지화된 그 신공항이 그렇게 우리가 힘 빠져 있을 때 우리 존경하는 권영진 시장님, 김관영 도지사님, 그리고 많은 정치인들, 전 시도민이 화합의 힘으로 이 백지화된 신공항을 통합 신공항으로 바꾸었습니다. 대단한 일입니다. 사실은 없어진 것 같았는데 사실은 더 좋은 곳으로 우리 곁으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도 정말 명실상부한 국제공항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또 힘을 모아주셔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없어졌다고 생각했던 것, 위기라고 생각했던 것이 더 좋은 선물로, 더 좋은 삶의 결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출신 지도자 여러분, 대구 경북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올 한 해도 고향과 조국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십시오. 저희 매일신문도 발전된 대구 경북을 위해서 힘을 보태고 대구 경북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시도민을 화합으로 묶어가는 일에 더욱 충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또 많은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고 감사를 드려야 마땅하겠지만은 형편상 그리 못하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환희와 감동이 가득한 2017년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창환 사장 신부님의 신년 인사 함께 하셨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